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지역 문헌점 말씀입니다. 적선지가는 필류여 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류여 앙이라. 선업, 공덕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넘쳐나고, 불선업, 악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재앙만 있을 뿐이다. 재앙막작하고 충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고 사신다. 시장 대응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 어디에도 주식을, 위험자산을 사거나 팔란 말이 없죠. 예, 지금은 그런 시대입니다. 잘 준비하시고, 그래서 공덕을 쌓는 비결로서 아이들 후원 캠페인, 네, 사회복지협의회와 아, 그 다음에 디딤샷을 통해서 공덕을 쌓으시고요. 예, 현재 천삼백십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중심의 골드, 자, 현금은 골고루 좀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금리 변화가 이제 시작이 됐죠. 어, 집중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수와 종목은 제가 말씀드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여러분의 열렬한 커피, 냉커피가 그리운 상황입니다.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건강 비타민C 올려놨습니다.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여기서 쿠팡 다른 물품 구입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 뉴스에 국정제 보시면, 자, 고용 쇼크 일 증시, 자, 그 다음에 관세 변수 엠앤에이 사 년 만에 최저치, 예, 돈이 안 돈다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연준도 속수무책, 미 경제 빨간불이 켜졌어요. 제가 봐도. 예, 여러분들 진짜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고, 네, 그 다음에 자, 이번 주에 이유와 자동차 관세 인하에 대한 행정명령이 나오는데 아마 이제 팔월 칠일 날 전에서 종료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앞으로 상황이 진짜 급전직하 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트럼프 관세 십 년간 이조 달러 수입이 있고요. 정권 바뀌어도 철회가 힘들다. 자, 관세 폭탄이 계속이 되는데, 그러면 다른 나라들이 여기에 제대로 응할까요? 제가 볼 때는 십 년간은 안 할 것 같아요.
네, 절에도 안 합니다. 예, 치사 빤스 그러면서 <laughs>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대단히 중요한 변곡에 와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이 경제 상황이 변하는 것, 특히 실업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죠. 어, 고용 데이터, 어, 그걸 확인도 꼭 하셔야 되고요. 물가도 잘 보셔야 되고, 자, 가장 큰, 어, 저게 뭐냐, 금리다 이거죠. 금리. 네, 금리 상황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고요. 연준이 물가의 비중을 둘 건지, 금리의 비중을 둘 건지, 그거를 우리는 확인해 가면서 나가야 되겠다. 대단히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자, 어, 연준 watchdog죠, 씨엠이. 자, 구월달 금리 인하가 어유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건 시장 컨센서스입니다. 네, 그 다음에 시월달도 금리 인하예요. 오, 야, 그 다음에 십이월 달에도 금리 인하입니다. 사십팔 퍼센트. 예, 삼 점 칠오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면 세 달 동안의 예상은 뭐예요? 일 점 오 정도, 아, 영 점 칠오까지 내리는데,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구월달, 시월달, 십일, 어, 저 십이월 달, 만약에 요 올 하반기에 뭐가 터져버리면요, 예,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난다. 아, 여러분들 진짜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관세 영향이 어떻게 이제 되느냐? 그러면, 예, 요게 예산연구소인데 미국의 예, 천구백, 천칠백구십 년부터 유효 관세율입니다. 천구백, 여기가 천구백이십구 년이에요. 제가 한번 그어 볼게요. 여기입니다. 여기 천구백이십구 년 여기 보이시나요? 예, 이때도 관세를 올렸어요. 근데 지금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예, 얼마예요? 예, 대략 아, 한 십팔이나 이십 정도, 이십 정도 와 있죠. 여기 보니까 이십, 그죠? 그런 다음에 뭐가 왔어요? 대공황이 왔잖아요. 대침체가 왔잖아요. 그죠? 물론 대공황 상황은 여러 가지 예, 상황이 겹쳐서 온 거지만 관세가 톡톡히 한 몫을 했다. 이번도 아까 경제 안 좋아진다 그랬죠? 네, 이 관세가 예, 수입만 생각할 게 아니라 망할 생각도 해야 됩니다. 대단히 아, 위험한 상황이다. 그래서 어, 평균 유효 관세율이 지금 얼마냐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요. 자, 여기 밑에 있습니다. 자료가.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구월달 십팔 점 이예요. 예, 여기, 예, 요때 오월달, 오월달에 이십칠까지 올라갔었고요. 자, 내려왔다가, 예, 오월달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팔월 칠일 날 끝나고 나서 요게 이십 정도 올라가고 이러면 상당한 큰 변동성이 생길 것이다.
네, 그래서, 어, 지금 구독자님께서 요거를 말씀하셨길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상당히 지금 위험한 상황이 있는 겁니다. 예. 관세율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상황들. 예, 그래서 지금도 여기 십팔 점 아까 얼마였어요? 십팔 점 이였죠. 십팔 점 이에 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시간이 될 것이다, 앞으로. 예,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이 강력하게 올 수도 있다. 무슨 상황으로? 대공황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구독자님이, 어, 개인저축, 가처분 소득 대비 어때요? 낮습니다. 지금 사 점 칠밖에 안 돼요. 예, 그전에는 이때 돈을 왕창 풀 때는 얼마까지 갔었어요? 이십사 점 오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소비하고, 그죠? 예, 그래서 쭉 내려왔죠. 어디까지? 이천이십이 년 네, 이 분기까지. 그런데 현재는 어때요? 많이 없죠. 그러니까 어, 저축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소비는 그, 그동안에 했던 것처럼 하고 그러려면 예, 카드 긁어야 되겠죠. 카드를 긁으면 당연히 연체가 늘어나고요. 경기가 안 좋은 겁니다. 예, 여러분들 진짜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다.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실업을 꼭, 고용이나 실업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이 꼭 챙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물가, 그 다음에 금리 동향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삼 점 칠오까지 예상하고 있다. 근데 만약에 중간에 뭐가 뻥 터져 갖고 예, 엄청난 금리 인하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큰일 난다. 네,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선물 상황 강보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유럽은 혼조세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자, 비트코인, 자, 지난달 고점을 찍고 못 가고 있죠. 예, 이게 아주 가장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여기 칠월 십사일 고점 찍고 내려오는 상황이죠. 그러면 네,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 아니라 위험자산이다. 뭐랑 똑같다? 예, 저기랑 똑같습니다. 보시면, 야, 이건 십 년물이고요. 잠시만요. 요거, 요거죠. 아, 요겁니다. 요거. 예, 나스닥하고 똑같아요. 모양이. 그죠? 그래서 결국엔, 예, 만약에 미 증시가 꼬꾸라지면 똑같은 운명일 것이다. 코인, 주식, 투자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중소형주 마찬가지죠. 칠월 고점, 반등 고점 찍고 내려오고 있죠. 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자, 그 다음에 케이비더블유비 쌍봉이죠. 얘도 못 가죠. 네, 그 다음에 케이알이, 예, 지역은행이죠. 예, 확실히 못 가죠. 예, 그래서 결국엔 이 삼십 퍼센트가 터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자. 이게 뭐죠? 시스템 위기입니다. 시스템 위기 터지면 약도 없다. 이런 말씀이고요. 자, 그러면 대형주 보시면, 자, 애플 희망이 없죠. 이제 확실하게.
네, 마소입니다. 자, 마소 위에 꼬리 생긴 거 보세요. 주봉입니다. 못 가죠. 네. 자, 엔비디아 어떻습니까? 아, doji candle, high wave doji candle. 위서, 위험한 캔들이 떴습니다. 예. 이제 지금, 네, 우리 칠공주 애들 보니까 힘이 다 된 것 같아요. 이제는 더 이상, 네, 상승은 없고. 자, 아마존, 네, 똑같죠. 쌍봉, 네, 메타 쌍봉, 예, 밀리고 있고요. 자, 테슬라, 예, 못 가죠. 확실하게. 그래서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지난 이 상황부터는 진짜 안 좋은 상황이다. 무조건 이런 애들은 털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다. 이제 확실히 아셨죠? 이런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자, 부동산도 마찬가지 마지막 이제 파이널 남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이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네, 여기는 네, 이천이십육 년, 이십오 년에 예, 그 급에 해당되는 폭락이 있을 것이다. 예, 더 이상 안 들어오잖아요. 작년 구월부터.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국채인데요. 국채 가격은 계속 횡보였죠. 그러면 지금 삼십 년 같은 경우는 연준이 이제 급하게 금리를 내린다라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백사십까지는 갈 것이다. 예. 그 다음에 십 년물은 한 대략 한 백이십까지는 갈 것이다. 왜? 금리 인하 영향으로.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십 년물도 지난주에 어떻게 됐어요? 내려왔죠. 예, 무려 사 퍼센트 가까이 금리가 내려왔어요. 예, 무슨 이슈 때문에? 고용 침체 이슈 때문에. 음, 결국엔 침체 이슈가 심화가 되면 예, 십 년물은 내려오게 돼 있다. 일 차 목표가 삼 점 이 퍼센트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삼 개월물입니다. 삼 개월물 같은 경우는 연준이 금리를 내려야지만 내려갑니다. 그러면 예, 연준이 금리 인하 소식이 나오면 얘는 움직일 것이다. 그 다음에 이 년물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내려왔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아, 이 년물이 어떤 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올 때는 항상 위기가 터졌어요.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조. 네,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이때 고점이 얼마냐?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입니다. 내려왔죠. 확실하게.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네, 그래서 얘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얘 같은 경우는 예, 단기 목표 삼 점 이 퍼센트, 예, 장기 목표 이 퍼센트까지도 보고 있다. 영 퍼센트 안 가냐? 예, 영 퍼센트 안 갑니다. 이번에는. 예, 많이 못 내려요. 예, 물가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이 겹쳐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년물도 비슷하지요. 자, 이십 년물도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자, 장기물이 많이 안 내려오고 있는데 조만간 얘는 한 삼 점 칠 퍼센트까지 연준 금리 인하 때문에 내려올 가능성. 그 다음에 마찬가지 삼십 년물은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피보나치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십 년과 예, 뭐요? 예, 삼 개월물은 아직까지 이렇게 바닥을 헤매고 있죠.
네, 이 엄청난 리스크가 지금 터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연준이 급격한 금리 인하는 얘가 폭등을 어, 올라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십 년과 이 년 마찬가지죠. 보이시나요? 올라가고 있죠, 이제. 네, 그 다음에 삼십 년과 오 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어, 금리 차가 올라갈 때는 일이 터졌다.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자. 이번에는 all bubble 붕괴. 그래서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자. 그래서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상황, 조금 더 올라가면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그 맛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뭔가 뻥뻥뻥 터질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데 이거죠. 예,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리먼 사태 때, 금융위기 때 오백사십 일의 역전이 있었고요. 현재는 칠백육십사 일입니다. 그런데 네, 천구백이십구 년 상황은 제가 그때 얼마라고 그랬죠? 칠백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어때요? 예, 일이 리스크가 지금 어마무지하다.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대단히 지금 위험한 상황이고요. 아까 아, 관세 영향도 천구백이십구 년 상황에서 대공황 상황이 왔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 네, 그런 단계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호주 달러죠. 자, 환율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예, 환율은 상대적인 거죠. 예, 지금 살짝 여기 약세 근처에 있죠. 영 점 육사. 자, 달러죠. 달러는 내려오다가, 자, 보시면, 예, 일월 반등 고점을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개월 동안에 약세 기조를 보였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어, 환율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예, 미국의 경제가 더 나빠질 것 같다는 시장의, 예, 어떤 얘기였죠, 이거는. 그러다가 갑자기 칠월 달에 강세로 돌변하면서 상대적인 거니까, 아, 미국 경제도 나빠지겠지만 다른 나라 경제가 더 안 좋네 라는 신호탄이 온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달러라든가, 아, 그 다음에 다른 나라 환율 동향을 잘 보셔요. 그래서 자, 보시, 보실래요? 자, 유로도 보면 널뛰기 하죠. 네. 그 다음에 위안화도 널뛰기 합니다. 지금. 그 다음에 엔화죠. 그래서 엔화에 이제 문제가 있는데, 만약에, 만약에, 자, 여기서 어떤 이슈가 나오느냐. 미국에서 금리 인하 한다고 그랬잖아요. 컨센서스가 세 번. 그러면 방파제 애들은 반드시 금리 인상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이천십이 년부터 무시무시하게 돈을 풀어요. 누가? 방파제 애들이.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 방파제는 사람이 아니고 방파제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십조 달러가 넘는 돈이 풀렸어요.
여기까지 풀어놨습니다. 백육십 엔까지. 그게 지금 백사십칠 엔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잖아요. 일본은 금리 인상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엔캐리가 작동을 합니다. 다시 설명. 자, 이때 초기 때 금리가 연준이 오 점 오 퍼센트였죠. 얘네들은 제로였어요. 예, 폭이 되게 넓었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돈을 빌려서 예, 마구마구 투자했습니다. 뭐 주식, 채권, 뭐 코인, 뭐 할 거 없이 어마무지하게 투-, 투자를 하다가 이게 갑자기 내려와요. 금리 내려오고 금리 올라갔죠. 예, 지금 얼마예요? 이제 사 퍼센트. 얘가 만약에 영 점 칠오 간다. 그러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이만큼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요만큼 줄어들죠. 뭐가 생겨요? 예, 엔캐리 작동이 됩니다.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 금리 변동이 무시무시하게 지금 생기는 상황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여러분들은 이거를 진짜 철저하게 보고 계셔야 된다. 대단한 변동성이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게, 안전하게 실물 금은을 소량씩 꾸준하게 모아간다. 아시겠죠? 보험 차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금도 올랐고요. 네, 살짝 올랐죠. 영 점 삼오 퍼센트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예, 미 선물 시장도 오르죠. 누가 맞아요? 예, 결국엔 나중에 금이 오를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주식은 꺾이고 금은 올라가고, 그럼 앞으로 두세 달 후에는 완전히 위, 위치가 바뀌어서 금이 폭등, 그 다음에 주식 폭락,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은도 올라가고 있죠. 예, 은도, 어, 그래서 삼십칠 달러, 조만간 사십 달러 돌파 예정. 자, 마지막 매수 기회는 아니지만 나중에, 예, 우리가 실물 금은, 그래서 금이 비싸면 은을 은화로, 예, 몇 개씩 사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한 입에 한 얼마 정도 하나요? 오만 오천 원 정도 하나나요? 그러면 이십만 원이면 네 입, 다섯 입 사지요. 네. 그래서 그렇게 동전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진짜 잘 보셔야 되는, 시작도 안 했어요. 금과 은은. 이제 막 시작하려고 그래요. 주식은 이제 꼬꾸라지려고 그러고. 그러면 여러분의 선택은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구리 보시면 구리는, 네, 구리 관세가 없다. 원자재에 대해서는. 그랬더니 푹 떨어졌죠. 그 다음에 유가는, 네, 우리는 증산할 거야 그랬더니 푹 떨어졌죠. 육십육 달러 잘 보시고요. 자, 러셀 이천입니다. 주식시장 폭락, 반등, 다시 이 차 폭락 시작된 거죠. 네, 힘이 없죠. 음, 그래서 앞으로 알에스아이 상황 잘 보시고요. 다우도 비슷합니다. 일, 이, 삼 폭락, 네, 그 다음에 반등 조금 나오는 상황. 마찬가지 알에스아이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는 빅스입니다. 자, 빅스가 지금 십구인데요.
앞에 요거 예, 사월달 상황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게 작년 칠월달 상황입니다. 엔캐리. 요거는 네, 관세. 자, 이번에 올라오면요, 예, 침체 이슈. 예, 살벌하지요. 그럼 잘 보시면, 자, 위기 지표로서 어, 리먼 때죠. 네, 요때가 이천십일 년 유럽 사태. 아, 요때는 뭐죠? 아, 요때도 유럽, 요때가 유럽 사태고요. 요때 살짝 올라온 거는 어, 중국 사태. 요게 팬데믹이었고요. 지금 네, 올라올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진짜 이거 잘 보셔야 되는 위기 지표로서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자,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요, 예, 지금 일단 고점에서 이렇게 bearish engulfing이 나왔습니다. 자, 주봉 상황에서 알에스아이도 잘 보셔야 되지만 특히 여기 있는 오십 주 오천팔백칠십 깹니다. 이번에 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이백 주가 있습니다. 사천팔백. 이백 주가 왜 중요하느냐? 네, 이게 심리적 저지선입니다. 보시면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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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예, 대략 한 다섯, 여섯 번 지지죠. 근데 이번에 지지 못하면요, 고점 대비 반만큼 내려가는 겁니다. 자, 육, 육천에서 삼천까지 가는 여정. 예, 살벌하지요. 예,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와장창 할 것 같은데 잘 확인하시고, 다, 어, 나스닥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요. divergence가 이제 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똑같이 오십 주선, 그 다음에 백이십 주선 요거 확인하시면서 잘 보시고요. 그래서 현재 나스닥은 네, 이틀 연속 크게 빠지다가 살짝 머무르고 있는 상황이죠. 알에스아이 잘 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잘 확인하시는, 이제는 이십 몇 년의 상승을 마무리하는 그 순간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철저히 대비하시고, 자, 주식은 지금 알에스아이 칠십이죠. 다시 금은 알에스아이가 팔십오입니다. 어떤 거 선택하실지는 여러분이 지금 보신 객관적인 자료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예, 설명이 됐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대전환 시기에 생존이 우선입니다. 생존을 얘기 안 하고 예, 주식만 얘기하고 코인만 얘기하는 거는 문제가 심각하다. 그래서 지금은 관망할 때지 투자할 때가 아니다. 투자는 예, 우리가 보험 차원에서 실물금은 네, 그 다음에 현금, 네, 현금 잘 준비하셔서 앞으로 다가오는 엄청난 대하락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 있는 사람입니다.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마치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주변을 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